안녕하세요, 하피TV입니다. 하피TV는 내돈내산 사운드바 리뷰 시리즈를 진행 중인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해 주셨던 브랜드 보스 스마트 사운드바 900입니다. 오늘 리뷰한 스마트 사운드바 900이 보스 사운드바 라인업 중 어디에 속하는지 먼저 정해보겠습니다. 현재 보스 사이트에 등재된 사운드바는 총 3종입니다. 아래로부터 TV스피커 사운드바, 보스 스마트 사운드바, 보스 스마트 울트라 사운드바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리뷰할 보스 스마트 사운드바 900은 어떤 모델일까요? 바로 현재 판매되고 있는 스마트 울트라 사운드바의 이전 모델입니다. 그런데 900에서 스마트 울트라로 바뀌면서 사실상 배지만 바꿔 달았다 해도 좋을 정도로 두 제품은 동일합니다. 달라진 건 딱 하나, AI Controlled Dialogue, AI 대화 기능만 추가되었을 뿐입니다. 그 외 리모컨 디자인만 바뀌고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게다가 900이 구버전이다 보니 쿠팡 등에서 저렴하게 풀릴 때가 많습니다. 제가 구매한 가격이 60만원 초중반대입니다. 스마트 울트라 사운드바와 성능은 동일하지만 900쪽이 가격이 훨씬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어 오늘 리뷰는 스마트 사운드바 900으로 진행함을 말씀드립니다. 스마트 사운드바 900 스펙을 보죠. 채널 수는 5.0.2 채널입니다. 참고로 보스는 서브우퍼와 리어를 옵션으로 서브우퍼 2종, 리어 2종을 판매 중입니다. 저희 리뷰에서는 인챈트 1100 리뷰에서 말씀드렸듯 타 사운드바와의 형평성을 위해서 서브우퍼와 리어를 제외한 본체만 리뷰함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유닛은 전면에 tweeter 인챈트 1100에서 봤던 racetrack 형태의 plains 유닛 4개가 전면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구성이면 센터 채널을 강조함과 아울러 사운드 스테이지가 그리 넓지는 않겠구나 하고 우리는 예상할 수 있죠. 그리고 리어를 위한 tweeter가 좌우 끝에 위치하고 돌비 애트모스를 위한 dipole 유닛은 상단에 위치합니다. 주파수 응답은 스펙을 잘 공개하지 않는 보스답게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HDMI는 버전 2.0B이고 코덱은 돌비 서라운드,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합니다. 무선 돌비 애트모스는 지원하지 않고 무선 코덱으로 에어플레이 2, 크롬캐스트, 스포티파이 커넥트를 지원합니다. 블루투스는 버전 4.2를 지원하고 컨트롤 및 설정을 위해 전용 앱을 지원하는데 앱의 완성도는 꽤 좋은 편입니다. 이제 디자인을 살펴보죠. 스마트 사운드바 900의 디자인은 좋은 점수를 줄만합니다. 타사 제품들이 전면을 그릴로 때우는 경우가 많은데 보스는 전면은 perforated 플라스틱 소재를 쓰고 상단은 high glossy로 꾸몄습니다. 같은 블랙 컬러를 쓰더라도 이를 높은 수준으로 구현했다는 느낌을 받게 합니다. 후면을 보면 양쪽으로 뚫려있는 덕트가 눈을 사로잡죠. 사운드바 단품으로도 저역을 괜찮게 뽑아내겠구나 하고 기대하게 만듭니다. 입출력단은 독특하게 안쪽으로 tilt되어 자리잡고 있는데요. 벽에 밀착되어 설치할 것을 감안해 단자부가 튀어나오지 않도록 디자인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건 칭찬할 만하네요. 입출력단은 왼쪽으로부터 전원 입력, 마이크, 서브우퍼 등 출력, optical 입력, 이더넷 입력, 서비스용 USB 입력, HDMI 입력이 위치합니다.
아쉬움이 남는 것은 리모컨입니다. 인챈트 1100처럼 버튼이 음각으로 처리되어 있어 조작감이 불편합니다. 매트 소재로 먼지도 많이 묻고요. 부디 바꿔줬으면 싶은 리모컨입니다. 하피TV가 엄선한 오디오 홈시어터 제품을 하피티비몰에서 만나보세요. 이제 음질을 이야기합니다. 음질을 이야기 전에 저희가 이전에 업로드했던 보스 브랜드 역사를 예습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보스는 하이파이에서도 홈시어터에서도 특별한 행보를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오디오를 뒤늦게 시작하신 분들은 보스가 마치 홈시어터 시장에서 독보적인 행보를 보여준 것처럼 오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만카돈도 마찬가지죠. 그들은 DVD 시절에 저가형 AV 리시버를 내놓았던 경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보스의 스마트 사운드바 900의 음은 어떨까요? 처음 들으면 두터운 중저역이 귀를 사로잡습니다. 사운드바 단품인데도 불구하고 꽤 들을만한 저역이 나옵니다. 그리고 중역이 꽤 탄탄해서 보이스 전달력도 좋습니다. 그런데 딱 여기까지입니다. 트위터와 4개의 레이스 트랙을 전면에 배치해서 사운드 스테이지가 무척이나 좁고 리어나 오버헤드 채널의 표현력이 대단히 떨어집니다. 이는 유닛을 센터에 집중시키고 중저역을 과하게 부풀려 튜닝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탑건 매버릭 같은 경우 비행기의 엔진음 폭발음이 다른 단품 사운드바보다 조금 더 두텁게 표현되지만 비행기의 이동성, 공간감은 전혀 표현하지 못합니다. 베이스 하나를 얻기에 모두를 희생한 튜닝으로 보입니다. 아예 베이스가 사라졌던 인챈트 1100과는 대척점에 있는 튜닝인 셈인 거죠. 크라프트베르크의 가이거 카운터를 돌비 애트모스로 감상해보면 저역은 제법 단단하게 뿜어내지만 사운드 스테이지가 좁고 악기의 정위감도 모두 흐트러져 있습니다. 이런 특성은 2채널 재생에서도 그대로 이어져 옵니다. 샤데이의 Smooth Operator를 들으면 베이스가 강조된 나머지 색소폰 등 다른 악기는 제대로 들리지 않습니다. 유닛을 전면에 대거 배치했기 때문에 보컬과 같은 장르는 들을만 합니다만 볼륨을 높이면 big mouth, 치찰음이 발생하는 것이 흠입니다. 자, 이제 평점을 매겨볼 차례죠. 내돈내산 사운드바 리뷰에서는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점수를 매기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표는 이전까지의 사운드바 점수표입니다. 보스 스마트 사운드바 900은 먼저 음악은 5점입니다. 절대 좋은 점수를 줄 수 없는 떨어지는 수준입니다. 영화는 6점입니다. 두터운 중저역이 매력적이지만 돌비 애트모스의 사운드 스테이지 정위관 인장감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디자인은 7점입니다. 본체 디자인은 확실히 완성도가 높습니다. 편의성은 6점입니다. 리모컨 조작성이 좋지 않고 상태를 알 수 있는 LED 디스플레이가 없어 불편합니다. 가격은 7점입니다. 최저가인 60만원 기준으로도 가성비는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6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JBL 바 1300이 훨씬 훨씬 더 좋은 선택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일반 소비자들이 보스에 갖는 인지도는 높은 편이죠. 그래서 보스 사운드바 리뷰 요청이 많아 직접 구매에 진행했는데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떨어지는 제품입니다. 거의 같은 구성인데 가격은 훨씬 더 비싼 보스 스마트 울트라 사운드바 또한 추천드리기 어려운 모델이라는 생각입니다. 보스가 사운드바 시장 진출을 제법 일찍 한 편인데 그 오랜 시간 동안 보스는 전혀 성장하지 못했네요. 반면 경쟁자 젠하이저는 첫 제품부터 놀라운 성능을 자랑하며 부동의 정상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하만 그룹에 이어 이제는 삼성의 사운드바까지도 설득력 있는 음을 들려주는데 보스는 전혀 성장하지 못했습니다. 브랜드만 믿고 안일한 경영을 이어왔기 때문이겠죠. 보스가 전 세계에서 매출이 급감하고 있는 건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일 겁니다. 보스 사운드바 900이나 스마트 울트라 사운드바를 고려하신 분이 계시다면 저는 비슷한 가격대에 JBL 1300이 훨씬 나은 선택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스 사운드바를 마지막으로 시장에서 인기 있는 주요 사운드바 브랜드는 하피TV가 모두 다룬 셈인데요. 이 가운데 가장 인상적인 모델 셋을 꼽으라면 젠하이저 MB5 플러스, B&W 파노라마 3, 그리고 JBL 1300인 것 같습니다. 출시된 지 시간이 제법 흘렀지만 젠하이저 MB5 플러스는 타사가 쫓아올 수 없는 부동의 1위라는 점에서, B&W 파노라마 3는 단품 사운드바로서 넓은 사운드 스테이지, 뛰어난 2채널 재생 능력, 그리고 JBL 1300은 뛰어난 가성비라는 측면에서 경쟁 모델들과 차별화하고 있다는 생각입니다. 이외에도 여러분이 리뷰를 원하는 사운드바 있으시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적극 반영해 진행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